하면 돼. 출발. 땅, one, two, 오케이. 출발. 출발. 승영이 출발. 땅, one, two. 그렇지. Go. 오케이. Go. One, two. 오케이. 잘했어. 반대손 준비. 시작. 땅, one, two. Good. 땅, one, two. 오케이. Go. One, two. 그렇죠. Go. 발이 좀 느려. 좋아요. 자, 정면 보여서 할게요. 여기서 할 거예요. 준비, ready. 확실하게. Go. 그렇지. 피해서 시작. 땅, 피해서, 피해서. Go. 그렇죠. Go. 발이 정확하게 자세 좀 낮춰라, 용성아. 자세가 낮아야지 구분을 할 수 있어요. Go. Go. 그렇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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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Go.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오, nice. Go. <laughs> 멀죠? 너무 멀어요. 그렇지. 오케이, 너무 멀죠? 어디가, 용성이 어디가? 반대로 가야지. 지금 주원이 당락이야. 드리블이 너무 가운데 치잖아. 옆에 쳐야지. 너 이렇게, 너가 가운데 치니까 발이 뛰어가니까 불편하잖아. Go. Go. 너무 드리블 두 번 정도 쳐야 될 것 같아. 그지? 너무 멀지? 시작. 하나, 땅. 오케이. 너무 잘했어. Go. Go. One, two. One, two. 오, 잘했어. 준비. Go. 정확하게 눈도 시선이 날 봐야 돼. 쌤 봐야 돼. 시선이 패스 주는 척 할 때. 패스 주는 척 할 때 날 쳐다봐야 돼. 그렇지. Go. 나 쳐다보고 나 주는 척. 나 쳐다보고 나 주는, 아, 쏴, 쏴.
오케이. Go. 링 쳐다보고. 슛. 오케이. Go. 슛. Go. 슛. Go. 슛. Go. 슛. Go. Go. 아이고, 너무 많이 걸어. 그렇지, 그렇지. Go. 어이, 어이, 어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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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Walking. One, two. 오케이, 마지막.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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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는 척, 쏘는 척. Go. 오케이. 출발. 체인지. 그렇지. 잡고 가. 잘했어. 출발. 오케이. Good. 출발. Go. Change. 출발. Go. 오, 잘했다, 주원아. 그렇게 하면 돼. 출발. 오케이. 출발. 출발. 오케이. 출발. 승표 좋았어. 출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체인지를 하라고. 두 번째 체인지를 하라고. 시작. 하나, 둘. 오케이. 알겠지? In and out으로 감지 마, 공. 출발. Good. 출발. 출발. 오케이. 출발. 출발. One, two. 출발. 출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출발. 잘했어. 오케이, 오케이. Good. 출발. 오케이. 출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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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두 번째 드리블 치라고. 두 번째 드리블 쳐. 하나, 둘. 이때 체인지를 치라고. Go. 하나. 그렇지, 그렇지.
Go. 오케이. 넣어야 돼, 넣어야 돼, 넣어야 돼. 마지막에 가르쳐준 거 써봐. 체인지에서 가는 것도 써봐. Go. 체인지. 그렇지! 아, 멋있잖아. 다리 후달거리잖아, 방금. Go. 여기 왜 post up해? 빨리 가라고! 왜 자꾸 등져? 오늘 연습한 거 등지는 슛이야. 그죠? 수비하세요. 승혁이 형 보여줘요. 출발. 그렇지, 그렇지. 아우, 아까웠어, 아까웠어. Go. 오케이, 오케이. Good. 잘 쐈어. 네 아래에서 올라와. 이때 올라와. Go. 출발. 유로 슛으로 쏴도 돼. 유로슛 one, two에서 뒤로 슛 쏴도 돼. Go. 오.